그 원의 방정식 두 번째 시간인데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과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배워보자라는 거죠. 이게 근데 교과 과정에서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한번 보면 뭐 별건 없는데, 우리가 옛날에 직방 할 때 이거 기억나는지 모르겠다. 어떤 두 직선의 교점을 통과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할 때 이 직선들을 일반형으로 고치고 뭐 K라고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했잖아요. 원리가 똑같아. 그래서 두 원의 교점을 통과하는 원의 방정식도 이렇게 는 0, 표준형으로 일반형으로 바꾸고, 뭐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 얘가 앞에 오고 얘가 뒤에 오나, 얘가 앞에 오고 얘가 뒤에 오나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원방끼리 이렇게 붙이고 K라고 놓으면 두 원의 교점을 통하는 원의 방정식이 돼요. 그래서 직방 때 했던 원리랑 완전 똑같다라는 거. 근데 여기 K가 왜 그러냐면 이제 K가 근데 마이너스 1이면 안 돼. 왜냐면 여기 마이너스 1이 들어가면 X제곱 Y제곱이 사라지면서 1차식이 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1차식이 돼버려. K가 마이너스 1이면. 그러면 이게 무슨 소리냐? 1차, XY로 된 1차식은 직선의 방정식이거든. 그래서 두 원의 교점을 통과하는 이걸 공통현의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이 공통현의 방정식은 원방끼리 K자리에 마이너스 1이 들어가면서 뺀 형태가 돼버려요. 그래서 수학에서 원방끼리 빼버리면 아, 두 원의 교점을 통과하는 1차 방정식이 되니까 그걸 공통현의 방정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공통현의 방정식은 좀 유명하다. 그리고 원방의 교점을 통과하는 원의 방정식 구하는 건 직방 때랑 원리가 똑같다라는 거죠. 항등식의 원리에 의해서. 근데 이게 요즘 잘 배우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더 자세히 설명하면 더 복잡해. 그래서 이렇게만 설명할게요. 그래가지고 보자. 교과서에 별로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두 원이 있는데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두 원이 이렇게 막 이렇게 있겠죠? 그 두 원의 교점을 통과하는 직선의 방정식, 그 원방끼리 빼면 된다라는 거죠. 이 원방끼리 빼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빼버려요. 왜 빼요? <laughs> 이렇게 물어보면 항등식의 원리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방금 설명했는데 뭔 말인지 잘 모를 거야. 그러니까 빼면 그냥 원방끼리 빼버리면 <laughs> 그냥 두 원의 교점을 통과하는 직방이 된다. 왜냐면 이게 일단은 2차식이 없어지고 XY는 1차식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이제 두 원의 교점을 통과하는 직선의 방정식. 그래서 근데 이 직선이 어디 지난대? 마이너스 1, 2. 그러니까 x좌표 y좌표. 그러니까 수학에서 뭐 지난단 말 나오면 xy 대입한다. 마이너스 1과. 그래서 a 구하면 끝이에요. 간단하죠? 넘어가자.
그 다음에 뭐 교점과 6,1 이거 뭐 이것도 뭐 똑같은 문제인데 이거를 뭐 굳이 할 필요가 있나? 아, 이건 원의 방정식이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두 원의 교점과 1,2를 지나, 그러니까 하여튼 두 원의 교점을 통과하는 원의 방정식은 K라고 붙인다. 직방대랑 원리가 똑같아요. 직방대랑 원리가 똑같다. 항등식의 원리에 의하여. 왜냐면 이렇게 이제 이게 내가 K다가 뭘 넣어도 이게 0이 성립하려면 이게 0이고 이게 0이어야 하잖아요. 근데 이게 둘 다 0이 되게 하는 건 두 원의 교점이죠. 그러니까 이 식 자체가 두 원의 교점을 통과하는 어떤 방정식인데 이 K가 마이너스 1만 아니면 x제곱 y제곱이 살아남아요. 그러니까 원방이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 몰라도 돼요, 여러분. <laughs> 일단 이게 이 두 원의 교점을 통과하는 원의 방정식인데 이 원방이 어디를 통과한다? 1,2. 근데 K를 구해야지 실제 원방이 완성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xy에 1, 2를 대입한다. 1, 2를 대입한다. 1, 2를 대입한다. 그래서 K를 구하자 이거죠. 이렇게 없어지고 1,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 0, 그래서 K는 2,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 1 넣어서 정리하면 그냥 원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저게 교과서에 없는 학교들도 좀 있어가지고 그거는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공통현의 길이는 그쵸, 중요한데 요즘 원방끼리의 관계가 많이 시험에서 없어져가지고 조금 이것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게 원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두 원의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래. 그러니까 요 길이를 구하래. 요 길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얘네 둘이 빼면 이 공통현의 방정식이라고 했잖아요. 이 공통현의 방정식. 그래서 아이디어는 얘네 둘이 빼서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할 거예요. 그리고 요 원을 쓸 거예요. 이거 써도 되는데 이 원이 쉽잖아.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2인 원이죠. 그러니까 여기 2지. 그래서 중학교 때도 이 현의 길이 구할 때는 무조건 피타고라스예요. 그래서 이 원의 중심과 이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쓰면 이 길이가 나올 거잖아요. 그리고 요 현의 길이를 구하는 거지. 요 현의 길이. 피타고라스로. 그리고 이제 이 현을 몇 배 하면 그러니까 요 길이를 구하고 두 배 하면 공통현의 길이가 나오는 거죠. 뭐 간단하죠. 그래서 일단은 한번 풀어보면 원방끼리 빼요. 그러면 공통현의 방정식이 된다. 근데 공통현을 요즘 조금 학교에서 교과서에서 많이 빠져 있어 가지고 안 배우는 학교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그걸 한번 물어봐라.
그래서 1이고 마이너스 1이고. 그래서 이렇게 일반형으로 뽑았어요. 직방을. 어차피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쓸 거니까. 그 다음에 원의 중심 0,0과 2 사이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쓰는 거죠. x 계수의 제곱, y 계수의 제곱, 절대값. 여기다 0, 0 넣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루트 2분의 1, 2분의 루트 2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요 길이가 2분의 루트 2인 게 나온 거죠. 요 길이가 2분의 루트 2인 게 나왔다. 그럼 피타고라스로 여기를 구할 수가 있겠죠. 뭐 k라고 놓을까요? 그러니까 k제곱 플러스 2분의 루트 2의 제곱은 2분의 1이고 요거는 2의 제곱이니까 4. K제곱은 2분의 8, 7. 그러니까 k는 뭐 루트 2분의 루트 7. 그러니까 유리화 하면은 2분의 루트 14죠. 그러니까 요 길이가 2분의 루트 14야. 그럼 여기도 2분의 루트 14고 공통현의 길이는 루트 14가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오케이? 그래서 근데 이 공통현의 방정식을 요즘 잘 안 배우는 학교들이 많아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두 원의 교점을 통과하는 원의 방정식 또는 공통현의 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봤다.